안녕하세요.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. 오늘은 23강 C에 들어갑니다. 자, 이번 단어는 lot입니다. lot. 수, 양이 많음. A lot of 하는 게 많은. A lot of 이렇게 쓰기도 하고 lots of 이렇게 쓰기도 하죠. Lots of. A lot of나 lots of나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. 지금 여기는 많은 뜻 이런 것만 나와 있는데 이 lot에는 뜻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. 그 중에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게 그 주차장 할 때 있죠. 주차장. Parking lot이라고 그러죠. Parking lot. Parking lot. 주차장. 駐車場라 그러죠. 駐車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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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차장 할 때 parking lot 이렇게 씁니다. Parking lot. 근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lot가 많은의 뜻으로 나왔어요. たくさん, たくさん. 이게 많음, 많음 이런 뜻입니다. 多数, 多数. 말 그대로 다수, 다수. 多量, 多量, 다량이죠. 다량. 이 たくさん 할 때 이게 택자인데요. 택자. 못 택자입니다. 못, 못. 연못 할 때 연못. 그 택, 택. 못 택자인데요. 이게 어느 때 쓰이느냐면은 윤택하다. 뭐 생활이 윤택하다. 윤택한 생활. 뭐 이렇게 할 때 또 빛 광자 들어가지고 광택을 낸다. 광택. 그때도 쓰입니다. 이 택자. 택자 꼭 찾아보시기 바래요. 多数, 이거 수는 이제 number를 얘기하는 거고, 多量, 이 양은 amount, 양을 얘기합니다. 양. 자, 예문을 보겠습니다. There are a lot of birds in the tree. There are a lot of birds in the tree. 우리가 there be, there be, 비동사가 오고 그 다음 주어가 온다 그랬죠. 그 뭐뭐가 있다 이렇게 번역했습니다. 뭐뭐가 있다. 그럼 나무에는 많은 새들이 있다. 나무에는 많은 새들이 있다. その木にはたくさんの鳥がいる。その木にはたくさんの鳥がいる。 그 나무에는 많은 새들이 있다. たくさんの鳥がいる。鳥がいます 이렇게 해도 되고요.
그 다음 he has a lot of money. He has a lot of money. 그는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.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. 彼はたくさんのお金を持っている。彼はたくさんのお金を持っている。 그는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. 또 이렇게 해도 됩니다. 큰 대자하고 쇠금자 붙여가지고 이걸 그죠? 大金, 大, 아, 大죠, 大. タイ가 아니고 大. 大金, 大金を持っている。大金を持っている. 이렇게 해도 되고요. 大金を持っている. 이렇게 해도 되고. 그 다음 大金 이렇게 안 읽고 大金 이렇게 해도 있습니다. 大金, 大金, 大金を持っている. 그러니까 大金 요거는 이제 그 음독, 음독 소리, 그죠? 음독으로 읽은 거고 大金, 大金 이렇게 읽으면은 훈독으로 읽는 거죠. 훈독. 일본어 훈독이 있고 음독이 있으니까, 그죠? 두 가지로 읽을 수 있습니다. 大金を持っている, 大金を持っている 이렇게 읽을 수 있고요. 참고로 부자, 그죠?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을 부자라 그러죠. 부자는 金持ち라 그럽니다. 金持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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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金持ち. 여기 부자란 뜻이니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형용사 full입니다. full, full, 가득 찬, 완전한. 자, 가득 찬, 꽉 찬 이런 뜻이죠. 비어 있다 하는 말은 empty죠. 그죠? empty, empty, 텅 빈. 자, 가득 찬 하는 말을 いっぱい, いっぱい 이렇게 합니다. いっぱい, いっぱい, いっぱいの, いっぱいの. 그럼 꽉 찬 이런 뜻이고요. 그 다음 満ちた, 満ちた. 이건 찰 만자인데요. 찰 만자. 찰 만자인데요. 이 찰 만자가 동사가 되면은 그죠. 満ちる가 있고 満たす가 있어요. 満ちる, 満ちる, 満ちる 이게 자동사로 차다 이 뜻입니다. 満ちる, 차다. 그럼 満ちた 하면은 찬 이런 뜻이죠. 찬. 그럼 満たす가 있습니다. 満たす. 이거는 이제 타동사로 채우다 이 뜻입니다. 채우다. 満たす는 채우다. 満ちる는 차다.
그 다음에 이 いっぱいの 할 때 이 ばい자 이거는요, 잔배자인데요. 잔배자. 잔배자인데 이 배자 하나만 읽을 때는 사까즈키라고 읽습니다. 사까즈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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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술잔입니다. 술잔. 술 마실 때 그 술잔. 사까즈키. 그래서 요 배자 들어가 가지고 우리가 제일 자주 쓰이는 말은 술 마실 때 건배하죠. 그죠? 건배. 건배 이렇게 하죠. 말을 건자를 쓰고 말을 건, 말을 건, 그 다음에 이 잔배자를 붙여가지고 이게 건배인데요. 건배. 우리말로 읽으면 건배입니다. 일본어로 읽으면은 乾杯 이렇게 씁니다. 乾杯. 乾杯. 乾杯 하는 게 건배입니다. 건배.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The theater was full of people. The theater was full of people. Be full of 하는 건 뭐뭐로 가득 차다는 뜻이죠. 극장은 사람들로 가득했다. 극장은 사람들이 꽉 차 있었다. 극장은 사람들로 만원이었다. 劇場は人でいっぱいだった。劇場は人でいっぱいだった. 극장은 사람들로 꽉 차 있었다. いっぱいだった. 만원이었다 이렇게 놨습니다. 그 다음 a full base. A full base. 이건 야구에서 그 만루를 얘기하죠. 1, 2, 3, 4루가 다 차 있는 경우, 그죠? 그래서 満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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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루를 얘기하고 a full moon, a full moon. 꽉 찬 달이니까 이게 보름달, 満月, 満月. 이거 앞에서 한번 했는데요. 21과에서 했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23강 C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